제가 올해 2월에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왔어요. 패션의 도시 밀라노에 도착했어요. 다음은 물의 도시 베니스에 갔어요. 아이유가 뮤직비디오를 찍은 부라노 섬도 다녀왔어요.
바다도 너무 깨끗하다.
여긴 제 최애 도시 이탈리아 남부 포지타노예요. 로마로 돌아와서 로마에서 출국을 했어요. 사실 처음부터 명품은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로마공항 면세점이 구찌가 진짜 싸다는 거예요. 사기 전에 로마공항 면세점 담당자와 카톡을 했어요. 카톡 아이디 지금 불러드릴 테니까 얼른 받아 적으세요. 제가 원하는 가방 재고 확인을 하고 싶었거든요. 여기가 제가 방문했던 구찌 매장이에요. 저는 마몬트 라인하고 패드락에 관심이 있었는데 실물 보고 마몬트로 결정했어요. 가격은 나중에 공개할게요. 이제부터는 제 구찌백을 소개할게요. 너무 심플하죠? 안에 수납은 한 개 있어요. 여기 뒷면에 하트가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이제 착샷이에요. 이렇게 크로스로 매도 예뻐요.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겠죠? 그런데 저는 주로 어깨에 이렇게 숄더로 매요. 원피스나 약간 정장 입었을 땐 숄더로 하고 그 다음에 체인을 이렇게 두 겹으로 해도 예쁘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는 잘 하지 않아요. 가까이 보니까 더 예뻐. 저는 1221유로에 구입했어요. 백화점 가보니까 210만원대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로마공항에서 나를 담당했던 수잔나가 지금까지도 꾸준히 구찌 관련 메일을 보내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인천공항 입국할 때 세관 신고하고 나오는 것 잊지 마세요. 이탈리아 여행 가면 구찌는 로마공항 면세점에서 득템하세요.